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인물앤포커스 박전영입니다. 캐비어와 푸아그라, 트러플 세계 삼 대 진미로 꼽히는 것들입니다. 이 가운데 캐비어는 맛뿐만 아니라 피부에도 굉장히 좋다고 알려지면서 최근 성분이 함유된 화장품들이 큰 인기를 끌고 있고 고가에 판매되고 있는데요. 하지만 우리나라에서는 전량 수입에 의존했었습니다. 우리 지역에서 국내 최초로 캐비어가 생산되는 곳이 있다고 하는데요. 팔 년 가까이 철갑상어 사업에 매진해온 이상선 대표를 오늘 인물앤포커스 주인공으로 만나보겠습니다. 지리산 청정지역, 해발 칠백 미터, 공기 좋고 물 좋은 그곳에 우리나라 최초로 철갑상어 양식이 이뤄지고 있습니다. 백 년 이상을 장수하는 철갑상어는 길게는 십사 년이 지나야 포란이 가능하다고 하는데요. 오늘은 팔 년 가까이 철갑상어를 키우고 있는 이상선 대표와 함께 이야기 나눠봅니다. 네, 오늘 인물앤포커스 주인공 함양군 철갑상어 영어조합 이상선 대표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대표님 먼저 몸담고 계신 이 함양군 철갑상어 영어조합에 대해서 소개 좀 해주시죠.
저희 함양군 철갑상어 영어조합은 이천팔 년부터 양식을 시작해 지금은 약 일만 평방미터 규모의 철갑상어만을 양식하는 양어장으로서 국내 최대 규모이고 보유하고 있는 개체수도 삼만 오천 마리로 국내 최대 보유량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네. 네.
국내 최초 해썹 기준에 준하는 캐비어 가공시설을 보유하고 있고 세계에서도 유례가 없는 해발 칠백 미터 고지의 청정지역에서 양식장을 운영하고 있으며 물 좋고 공기 좋은 청정지역의 자연 조건이 저희에겐 강점이라 볼 수 있겠습니다.
네. 그렇다면 이 철갑상어 사업하시기 전에는 어떤 일들을 하셨었나요?
함양군이 중앙부처로부터 약초 특구로 지정을 받고 그 당시에는 제대로 된 가공공장이 없어 함양군과 투자 협약을 체결하여 천마, 헛개, 진액 등 건강식품 가공공장인 함양 지리산 영농조합을 운영해 왔습니다.
네. 네. 지역의 특산품을 알리는 역할을 계속 해오셨는데, 그렇다면 제가 알기로는 철갑상어가 이제 멸종 위기종이라고 들었는데 음. 어떻게 양식이나 캐비어 생산 같은 것이 가능한 건가요?
철갑상어는 자연 생태계에서 포획하는 것이 불법입니다.
네.
씨아이티에스, 사이티스라고 어, 이야기 한번 들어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아니요, 전 처음 들어보는데요. 네. <laughs>
Convention on International Trade in Endangered Species of Wild Fauna and Flora라고 해서 첫 글자만 따서 사이티스 협약이라고 하는데 천구백칠십오 년 유엔에서 제정된 국제조약으로 어, 멸종위기에 처한 야생동식물종의 국제거래에 관한 협약에 속하는 종으로 국가 간의 거래 시 반드시 이력서를 보유 첨부해야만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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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러한 이력서가 없는 개체는 철갑상어 진액이나 철갑상어의 알인 캐비아 등 이 차 가공품을 생산할 수 없으며 법적으로는 모두 폐기 처분하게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국내 함양군에 있는 철갑상어만이 이 국제 이력서를 확보하고 있으며 심지어 정부기관인 내수면 연구소도 이러한 이력서를 보유하고 있지 않습니다.
오, 네. 네.
그만큼 이 이력서의 힘이 대단합니다.
음.
저희 영어, 저희 영어조합에서는 처음 양식을 시작할 때부터 적법한 절차를 거쳐 국제 이력서를 가진 치어를 들어와 지금까지 양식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다면 팔 년 가까이 이제 수익을 창출하신 것인가요? 아니면 팔 년 동안은 수익이 없다라고 알고 있는데 맞나요, 대표님?
예, 맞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수익 없이 계속 투자한다는 건 사실 쉽지 않은 일이잖아요.
예.
이렇게 철갑상어 양식을 어떻게 시작하게 되신 겁니까?
예, 철갑상어는 경기도 강원도 일원에서도 일부 양식을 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네.
예, 그러나 이러한 것들은 앞에서 말한 사이티스 조약을 위배한, 즉 이력서가 없는 어종으로 알고 있습니다.
어, 네네.
예, 그래서 이력서가 확보된 철갑상어를 양식한다면 우리나라에서는 경쟁 상대가 없고 고부가 가치가 있는 캐비아뿐만 아니라 캐비아를 이용한 화장품 개발 등 진귀한 사업 아이템이라고 생각을 했고, 소득을 얻기까지는 많은 투자와 긴 시간을 필요로 하기 때문에 누구나 할 수 없는 사업이라고 생각하고 과감하게 철갑상어 양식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음, 음, 음. 그러니까 전망 같은 것이 밝기 때문에 이제 시작하게 되셨다라는 말씀이신데 캐비아가 생산되기까지 꽤 긴 시간이 걸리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예.
왜 그러는 건가요?
예. 에, 철갑상어는 이제 백악기 시대, 즉 공룡이 살았던 시대에서부터 현존하는 어류입니다.
네.
수명이 백 년 이상 장수하는 어종으로 알려져 있으며 장수하는 이유 중의 하나가 바로 성장이 느리다는 점입니다.
어, 네네.
쉽게 말씀드리자면 느리게 늙는다는 겁니다.
음, 네네.
종마다 포란하는 시기가 다르지만 앞에 말씀드렸듯이 짧게는 육 년, 길게는 십오 년이 지나야 포란하는 종도 있습니다.
어, 네네.
늦게 포란할수록 장수하고 캐비아도 고가이죠.
그러니까 말씀하신 대로 굉장히 노력을 해야 되고 또 시간이, 긴 시간이 필요한데 캐비아가 세계 삼 대 진미 중 하나라고 알고 있습니다. 맛뿐만 아니라 요즘은 이 미용 분야에서도 굉장히 각광을 받고 있어요. 저도 화장품 사러 가보면 캐비아가 함유된 제품들이 꽤 많더라고요.
예, 예.
어떤 장점이 있는 것인지 좀 소개 좀 해주시죠.
어, 옛부터 맛과 부의 상징으로 알려져 왔고, 에, 블랙 다이아몬드라는 별명까지 가진 캐비아는 원식재료뿐만 아니라 현재는 캐비아를 이용한 화장품에도 각광을 한 몸에 받고 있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예, 캐비아는 단백질 함량이 높을 뿐만 아니라 항노화, 즉 피부 노화 예방에 탁월한 효능이 있어 외국에서는 벌써 캐비아를 이용한 화장품이 개발 생산되고 있습니다.
오, 네. 네. 네.
많은 분들, 특히 여성분들의 피부 미용에 대한 관, 관심은 말씀드리지 않아도 될 정도인데요.
네, 맞습니다.
그 중에서도 캐비아 화장품을 아주 고가의 안티에이징 화장품으로 소문이 나 있습니다.
오, 네네. 왜 그렇게 고가인 건가요?
캐비아 원재료의 가격이 비싼 이유도 있지만 철갑상어의 디엔에이 구조가 인간의 디엔에이 구조와 많이 비슷합니다.
네. 아, 네네.
따라서 이를 이용한 화장품을 발랐을 때에 피부 트러블도 없고 흡수도 빠르죠.
음, 네. 저도 좀 사용해 봐야겠을 것 같은데, 이 캐비아뿐만 아니라 철갑상어 장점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말씀해 주시죠. 네.
철갑상어는 짧은 시간에 많은 장점을 다 말할 수 없지만 아주 매력적인 어종입니다.
네.
첫 번째로 다른 종에 비해 어병이 없어 지금까지 단 한 번도 항생제나 기타 약품을 사용한 적이 없습니다.
음, 네네.
그만큼 강한 어종이죠. 두 번째, 철갑상어가 장수할 수 있는 이유는 항암 미네랄인 셀레늄을 다량 함유하고 있기 때문인데요. 이 성분은 임산부의 유산 방지, 항암, 면역 증진, 심혈관계 질환 예방 및 개선, 정자 생성 향상 등의 탁월한 효능이 검증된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실제 저희 철갑상어 진액의 주 고객이 임신을 준비하시는 분들, 어, 임산부, 또 관절염을 앓고 계시는 분들, 이 외에도 스태미너 음식으로 많은 남성분들에게 인기가 있습니다.
음, 네네.
어, 세 번째는 다른 종은 대부분 내장 부분을 제외한 어육만을 이용하지만 철갑상어는 어육뿐만 아니라 가죽 및 내장 또한 버리지 않고 아주 유용하게 이용, 애용됩니다.
그쵸. 어, 네.
어, 내장에는 타우린, 타우린 성분이 많아서 어, 고혈압, 어, 심혈관 질환 및 탈모 예방에 효능이 뛰어나고, 어, 가죽은 지금도 국새를 보관하는 함의 재료가 되는 등 쓰임새가 많고 여성분들이 좋아하는 핸드백의 고급 원료로 쓰이기도 합니다.
네. 음. 네, 정말 버릴 게 없는 것이 철갑상어가 아닐까 싶은데 이 고부가가치 산업인 만큼 철갑상어 양식을 하고 있는 이 지역사회에서도 굉장히 기대가 클 것 같습니다.
예. 예.
함양의 역점 사업으로서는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
에, 많은 분들의 성원과 도움으로 특히 함양군의 에, 적극적인 지원에 힘입어 양어장뿐만 아니라 본사 제품, 제품인 철갑상어 진액, 그리고 내년 캐비아 생산을 이제 코앞에 두고 있습니다.
네. 네네.
함양군 관내의 지역 특산물과 더불어 국내에서 함양군이 철갑상어의 메카로 자리매김하는 것이 저희 바람입니다.
네.
고부가가치 산업인 철갑상어 사업이 많은 분들의 기대에 부응해 함양군의 중점 사업으로 발돋움할 수 있다고 봅니다.
네, 그렇다면 이제 앞으로 조금 사업이 커지고 이제 본격적으로 생산을 시작하게 되면 이 함양군의 고용 창출 효과 같은 것도 기대해봐도 될까요?
음.
어떨까요?
예, 물론입니다.
네.
예, 철갑상어 양식에 대해 전문적인 지식뿐만 아니라 아, 전문적인 양식에 대해서 이론적으로, 실무적으로 많은 경험이 필요합니다.
네.
아, 이런 전문적인 지식이나 경험을 토대로 조금 더 분업화되고 체계화된다면 인재채용뿐만 아니라 양식업과 밀접한 사료, 설비, 이 차 가공품인 진액, 캐비아, 피액 제품 등 다방면으로 고용 창출이 이루어질 것으로 봅니다.
네. 네, 앞으로 이제 많은 기대가 되는 사업인데요. 올해 팔 년 정도 되셨다고 들었습니다. 앞으로 본격적인 시판은 언제쯤 가능할까요?
본사에서는 철갑상어 어육을 이용한 철갑상어 진액은 현재 생산 판매되고 있습니다.
네.
궁금해하실 철갑상어 알인 캐비어의 시판 시기일 텐데요.
네.
캐비아는 팔 년차가 되는 내년 이천십육 년 가을쯤에 본격적으로 생산이, 생산이 이루어질 것으로 봅니다.
네.
뿐만 아니라 캐비아 생산과 동시에 캐비아를 이용한 화장품 생산도 계획 중에 있으며 이미 산학연협회의 기술개발 사업으로 선정되어 경상대학교와 한국국제대학교에서 캐비아 화장품을 연구개발 중에 있습니다.
네. 네. 어, 네네.
시판이 본격적으로 이루어지는 시점에서는 대형 백화점뿐만 아니라 호텔, 항공사, 고급 레스토랑, 국제행사 만찬 등 다방면으로 홍보할 계획입니다.
네. 그렇다면 이제 본격적인 생산이 이제 일 년도 채 남지 않았습니다. 앞으로 이제 어떤 계획들 갖고 또 준비하고 계신지 마지막으로 얘기해 주시죠.
음. 지금까지 해왔던 모든 일이 지속적으로 잘 이루어져야 되겠죠.
네.
어, 다만 철갑상어가 알을 포란하는 내년부터는 최상급의 캐비아를 생산하기 위해 외부인의 출입을 일체 통제해서 철갑상어가 최대한 외부 스트레스를 받지 않게끔 할 계획입니다.
음. 네네. 앞으로 좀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예,
네. 오늘 인물앤포커스 이 팔 년이라고 하면은 요즘 같은 초고속 시대에 꽤 긴 시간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사업의 미래와 전망을 보고 꾸준하게 노력해온 네, 이상선 대표님을 만나봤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